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강해 열한 번째 시간으로 성찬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이렇게 믿고 사는 사람들은 날마다 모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에서부터 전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기쁘고 좋다 보니까 날마다 모였고, 날마다 모이면 어, 또 시장기를 느껴서 또 맛있는 음식도 어, 나누어 먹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모임에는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즐거움과 행복이 있습니다. 이런 그 식사도 하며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모임을 애찬이라고 했습니다. 어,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이러한 애찬의 핵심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사랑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사랑으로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애찬의 클라이막스, 절정이 바로 성찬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찬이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드시면서 자기 자신의 죽음을 언급하시고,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이 빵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몸이다. 그리고 이 떡과 포도주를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라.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식사 모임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찬 예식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데 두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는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먹는 문제. 그러다 보니 파당이 생기고 분쟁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교실에서 먹다 보면 친한 친구끼리 모여서 먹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굳어지면 그것이 파벌로 형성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어떤 사람은 교회에 오기 전에 아무것도 먹지 않고 교회에 와서 실컷 먹었습니다. 교회에서는 식사가 부족해서 좀 늦으면 못 먹는 사람들이 자주 발생하곤 했습니다. 이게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사람은 다 비슷해서 고린도 지방이나 현대 도시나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도 세상에는 배부르게 먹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즉 지구촌 한쪽에서는 살이 쪄서 먹을 게 넘쳐나서 다이어트 해야 된다고 어마어마한 돈을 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지구촌 반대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식사를 하지 못해서 굶는 사람, 죽는 사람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어떤 날은 넉넉하게 준비해서 음식이 많이 남는 날도 있습니다. 근데 뭐 요즘 교회에도 음식이 많이 남다 보면 왜 교회에서 이렇게 음식을 많이 남게 만들었냐 따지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낭비한다는 거죠. 또 모자라면 모자라서 문제가 되고 남으면 남아서 또 서로 이걸 가지고 싸웁니다. 남을 수도 있고 모자랄 수도 있지, 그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십일 장 십팔 절 보면 함께 읽읍시다. 시작. 첫째로 여러분이 교회에 모일 때에 여러분 가운데 분열이 있다는 말이 들리는데 그것이 어느 정도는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분열이 있다는 말을 어느 정도는 믿는다 이렇게 말해요. 이 사도 바울의 이런 태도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좋지 않은 말을 들을 때는 그것을 전부 사실이라고 믿으면 안 좋습니다. 어디까지가 사실인지 잘 모르지 않습니까? 들, 통해서 통해서 전달된 말은 그렇습니다. 바울은 그 좋지 않은 소문을 전적으로는 믿지 않겠다. 어느 정도는 사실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기강을 바로잡으려는 목적에서 이 편지를 쓰는 것이지 그 소문의 사실 여부를 캐자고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삼십삼 절 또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먹으려고 모일 때는 서로 기다리십시오. 먼저 먹으려고 하지 말고 기다리라. 미숙한 사람은 자기 것만을 챙깁니다. 성숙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먹는지를 살피고 남을 챙겨준 다음에 본인이 먹습니다.
제가 이렇게 푸른 대학 모임을 가지다 보면 어, 아직 식사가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봉투에 음식을 챙기는 분들이 어, 있었습니다. 예, 서울의 그 덕수교회에서도 화요일, 목요일마다 그 노인학교를 했는데 구십 퍼센트가 교회 아닌 외부에서 버스 타고 오시는 분들이 약 구십 퍼센트 되었습니다. 보통은 한 백이십 명 정도 식사를 했는데 어, 그런 분들 중에는 정말 너무 가난해서 어, 음식을 나오자마자 이렇게 몰래 챙기시는, 기도할 때 챙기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근데 알아도 그냥 모르는 척 덮어주고, 또 주방에서 좀 센스가 있는 집사님들은 그분을 눈여겨보았다가 집에 가실 때 또 더 많이 이렇게 챙겨드리곤 했습니다. 네, 교회 가끔 오다 보면 주차장에서 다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남의 차에 부딪혀 놓고 메모지 한 장 남기지 않고 가버리는 일이 간혹 있기 때문입니다. 이기적인 태도지요. 네, 십일 장 삼십사 절 보면 삼십사 절에 배가 고픈 사람은, 함께 읽읍시다. 시작. 배가 고픈 사람은 집에서 먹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모이는 일로 심판받는 일이 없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그 밖에 남은 문제들은 내가 가서 바로 잡겠습니다. 예, 코비드 때문에 페더럴 외에도 많은 교회들이 주일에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애찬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느끼고 형제 자매의 사랑도 느낄 것인가, 이것을 기도하게 됩니다. 어, 예수님의 성찬이든 성도들 간의 사랑의 애찬이든 우리는 세 가지의 시제를 생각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함께 읽읍시다. 과거 시제. 시작. 어떻게 해서 내가 구원받았나? 십자가 사건이 있었기 때문이다. 내 인생을 돌아보면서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지? 어떻게 내가 감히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이 되어, 될 수 있었지? 그것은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흘려야 할 피였는데 내 피 대신에 예수님께서 대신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제 내 몸에 흐르는 피가 O형, A형, B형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형입니다. 보혈의 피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이 생각을, 이 정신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동안 내가 행복하려면 많은 것을 가져야 한다고 믿었고, 그래서 많은 것을 좀 더, 좀만 더, 조금만 더 소유하자, 조금만 더 벌자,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가져도 인생은 허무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공통된 변화는 이러한 인생의 허무감을 예수님 때문에 극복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니 예수님의 사랑만이 인생의 허무감을 극복할 수 있구나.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그걸 깨달은 다음부터 열등감이 사라집니다. 부족하면 어때? 부족해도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데. 내 안에 있던 마음의 그늘, 그림자가 물러갑니다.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찾아오던 쓸쓸한 감정, Blue emotion, 그 좀 우울한 감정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확인하게 되면 사라집니다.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영의 세계, 영생의 삶을 바라봅니다. 영생을 믿게 되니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은 끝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니까 방황이 끝나고 인생의 고통도 곧 끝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과거를 생각할 때마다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때문이야. 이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시제입니다. 현재 시제. 주님의 성찬에 참여하면서 현재 내 심령의 상태를 살펴야 합니다. 자, 함께 읽읍시다. 시작. 지금 나는 성령께 의지하는가? 성령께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기를 갈망하는가? 어, 또 이십팔 절 띄워주시겠어요? 자, 시작. 그러니 각 사람은 자기를 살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빵을 먹고 그 잔을 마셔야 합니다. 성찬 예식은 자기 자신을 반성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이 살을 먹기에 합당한 사람인가? 이 피를 마시기에 합당한 사람인가? 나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정신 대신에 이기적인 욕심이나 편을 가르는 마음이나 회개해야 할 죄는 없을까?
있다면 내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성령님이 도와주셔야만 회개할 수 있습니다. 또 성령의 역사를 믿는 사람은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기를 갈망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 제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제 감정 조절해 주세요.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에만 이 성찬식이 효력을 발휘합니다. 기도와 함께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임재하셔야 거룩한 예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나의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생긴 내 문제였구나. 예수님의 용서가 완전한 용서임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만 우리의 영혼이 소생함을 얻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살핀다. 이 말은 내가 정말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마스터, 나, my Lord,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사는가? 주님으로부터 용서받은 그 마음으로 살고 있는가? 이거를 자기를 살피는 것입니다. 어, 저는요, 가끔씩 상상 속에서 엉뚱한 사건, 뭐 조선시대 막 이런 그런 사건들을 생각하고, 어, 그, 그런, 저도 모르게 그러면 저런 것을 정죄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복하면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을 가끔 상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때마다, 아, 이런 영화를 너무 많이 봐서 영향을 입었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내 안에 보복하려는 마음, 복수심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자비심, 불쌍히 여기는 마음, 측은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배우자에게도, 자녀에게도, 부모님에게도, 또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용서하려는 마음을 품어야 되는데, 이것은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실 때 이것이 가능해집니다. 어, 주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어가게 되면 먼 훗날 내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볼 때에 후회가 적습니다. 그리고 실패가 없습니다. 우리가 걷는 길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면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어쩌다 비틀거려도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니 넘어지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시제가 뭘까요? 마지막 세 번째 시제는 미래 시제입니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때는 우리가 주님과 천국에서 식사할 것입니다.
어, 주님의 성찬 예식을 행하면 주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듣게 됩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육 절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성찬 예식이 언제 끝날까요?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면 끝납니다. 역사에 다시 재림하시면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되는 예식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예수님과 직접 천국에서 식사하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때가 올 때까지 주님을 생각하면서 성찬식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성령님께서 나를 이끄십니다. 성령님께서 내 욕심을 다스려 주십니다. 따라서 이제는 욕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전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기쁨이 아니라 주님의 기쁨을 날마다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아, 주님, 이건 어떠, 이건 어떠세요? 이렇게 자꾸 주님을, 주님께 묻고 기쁨과 슬픔을 주님과 sharing하는 것입니다. 한 영혼을 향한 사랑, 한 영혼을 향한 사랑, 한 영혼의 치유와 회복. 제가 유월 한 달 동안, 이십 일 동안 어, 그 home caregiver, 간병인 에이치씨에이라고 합니다. 간병인 교육과 훈련을 받습니다. 이번 주에도 내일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월화수 계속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그, 그 훈련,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칠월 달엔 시험도 보게 됩니다. 어, perineal care 같은 거는 환자가 그 흘린 그 도뇨관, 그 오줌보 같은 거를 닦아주고 치워주고 몸을 씻어주고 또 이불을 이렇게 덮은 상태로 혹은 옷을 갈아입히고 또 두 시간마다 이렇게 몸을 체형을 바꿔줘서 욕창이 생기지 않도록 하고 그런 걸 제가 하면서 한 영혼을 향한 사랑이 뭘까? 한 영혼의 치유와 회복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가? 한 영혼의 자유함과 기쁨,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느끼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행복한 것입니다. 한 영혼을 사랑할 수 없다면 어떻게 많은 사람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배우자부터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부터 우리는 이해하려고 하고 도와주려고 하고 사랑하려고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사는 목적이 분명했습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제가 하면서 와, 제가 과연 이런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환자가 싼 똥, 오줌 이런 걸 갈, 이렇게 그 갈고 또 그 부위를 계속 깨끗한 수건으로 닦아주고, 수건이 한 여덟 장 정도를 준비해야 되고 대야도 준비해야 되고, 이 일을 내가 할 수 있을까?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목숨까지 버리셨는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믿음이 좋다는 게 뭡니까? 믿음 좋다는 것 좀 보여주시겠어요? 어? 어, 제가 안 했나요? 예, 믿음 좋다는 것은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고난과 역경을 만나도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주님 때문에 고난 속에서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 이거는 세상 사람들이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영적인 즐거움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신데 우리는 아무 곳이나 가거나 또 아무 말이나 하거나 그렇지 할 수 없습니다. 아무렇게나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하나님의 식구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다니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이제 우리는 날마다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느끼게 하여 주시니 고맙습니다. 살아계신 부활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성찬 예식을 행할 때마다 주님은 왜 사셨고 왜 죽으셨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싶어서 주님은 그렇게 사셨구나.
그렇게 죽으셨구나. 그걸 깨닫게 해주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상황이 조금 어렵다고 해서 비관하거나 낙심하거나 속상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좀 우울한 일이 생겨도 또 기쁜 일이 생겨도 너무 그거에 우리 마음이 요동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이 또 이 세상이 어떻게 변했든지 간에 나를 고요히 사랑해 주시는, 나를 잠잠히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편안하고 미소 짓고 잠잠히 기뻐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지나치게 근심 걱정으로 눌리는 일이 없게 하여 주세요. 발걸음도 가볍게 소풍을 가듯 씩씩하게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되 예수님께 받은 사랑으로 그렇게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